오늘은 타임머신 타고 시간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왜 웃어? 왜 웃어요? 괜히 사람 말하는데?
아니, 싱가포르에 타임머신이 어딨어?
있어. 일단 여기서 셔틀 타고 나 <laughs> 왜 웃어 자꾸.
이 사람 자꾸만 너나 놀리는 재미가 쏠쏠한가 보다.
<laughs> 오빠 놀리는 게 제일 재밌어.
어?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이게 타임머신이에요?
여보세요?
타임머신이세요?
네?
타임머신이세요, 이게?
셔틀버스세요? 아, 이게 셔틀버스가 타임머신 타는 데까지 안 데려다 주는 거야.
셔틀버스예요? 네. 야, 예.
타임머신 왔다, 타임머신.
얘가요?
얘가 타임머신이야. 타세요.
이게 타임머신이라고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차는 뭐야, 차는?
그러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타임머신 15년 전으로.
15년 전으로요?
14년 전.
14년 전?
응.
어, 그래요?
14년 전으로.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여러분, 여기가 오차드 거리거든요? 저희가
내가? 내가 여길 왔다고? 내가?
왔어. 14년 전에 저희가 나리 다리 낳기 전에 왔었어. 기억 안 나, 여기?
내가?
여기? 기억 안 나?
처음 온 데인데?
그때 길에서 그 뭐지? 맥도날드인가?
예.
있었어. 밖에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에서
어디 가게?
밥을 먼저 먹고 찾아서 배고파 죽겠네. 자, 저희 일식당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게 배고팠어요?
왜?
아, 정신없이 먹네.
몰라, 배고파.
<laughs> 배고파?
배고파, 그냥. 어? 응.
많이 먹어.
배고파.
Thank you. 오늘 오빠 반품할 거야.
응. 왜요?
여기다 반품하고 할 거야.
진짜요?
14년 전에다가 놓고 갈 거야.
네.
많이 먹어도.
그러면은 14년 만에 해방인가?
<laughs> 짜증나 진짜.
해방이야?
음식 나왔습니다. 나 이거 안 먹는데?
야, 뭐야 이게? 아, 그거 제가 먹을게요.
머리 왜 이래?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왜요?
예?
왜요?
메뉴 잘못 골랐잖아.
괜찮아.
예?
이거 다음에 나오는 거 먹으면 되지.
고기가 엄청 물컹물컹하고 잘 안 씹혀져. 질기고. 그지? 아유. 또 어떻게 메뉴 고를 때마다 맨날 그러냐? 예?
새우, 어우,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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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어떠세요?
자, 제 겁니다.
아, 바람이 자꾸 이렇게 불어서 약간 계속 1대9 이렇게 된다, 머리가.
돈가스 카레. 네. 네. 아니, 그게 더 예뻐, 너는.
<laughs> 그게
그게 더 예뻐.
오빠,
응?
장난 아니야, 새우.
야.
진짜 맛있어. 나 찾은 것 같아, 오빠.
어디요?
혹시나 해서 맥도날드 쳐봤거든?
네.
여기 기억나?
아니, 기억 안 나는데.
안 나?
안 나는데.
여기 가면 있을 것 같아. 우리 그 추억의 장소.
아니, 그게 아니고 영상을 보여달라니까.
14년 전. 아싸, 드디어 오빠를 버릴 수 있다.
아니, 영상을 보여달라니까. 여기가 내가 갔던 데인지.
뭔 영상? 영상이 어딨어요?
없어요? 영상도 없어?
14년 전에 우리 유튜브 안 했는데 무슨 영상이야.
사진도 없어?
사진을 지금 갖고 있을 리가 없지요.
그러면은 못 버리겠네.
집 안에 컴퓨터 안에 있지.
그래요?
어.
에이, 안 되겠다. 그러면 한국까지는 가야 되겠다.
아! 뭘 가?
에이.
아니야, 난 오빠 꼭 반품하고 갈 거야.
반품?
그때 14년 전에 이분이 되게 까칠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그 까칠을 다 버리고 가려고. 반품하려고.
자, 아이고, 에이, 에이, 에이,
왜 웃어, 왜? 왜? 이거 봐. 이거 봐, 지금도 까칠하다, 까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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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칠. 아우, 아따고.
에이.
까칠해서 아따고, 아따고. 없어졌다.
뭐가?
맥도날드.
아,
이거잖아.
난 근데 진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여기에서 뭐 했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 아닌가?
예?
우리 길에 앉아서 콜라 마셨잖아.
14년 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거를 기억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어?
아, 작전 실패. 작전 실패.
왜요?
반품해야 되는데.
왜?
아, 어.
없어져서 반품 못해? 그래요?
아니, 그리고 이 거리가 아닌 것 같기도 해. 아, 지금 아쉽게도 여기서 이분을 반품을 못한 관계로 그때 <laughs> 싱가포르에 와서 또 간 데가 있어, 우리가.
예. 그래요?
<laughs>
왜 거기에서는 또 반품 한번 시켜보려고 그래요?
아니, 거기는 반품이 가능할 것 같아.
예. 예, 한번, 예.
그래가지고 불렀어요, 차를.
저 좀 반품 좀 시켜주세요. 저도 좀 해방 좀 해보게. 예.
<laughs> 오빠, 자꾸 이럴 거야?
예.
진짜 나 없이 살 수 있어?
뭐가? 왜 네가 반품 시킨다며?
나 없이 살 수 있냐고.
반품 시킨다며?
좋아하는 거는 아니지. 그래도.
괜찮냐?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laughs>
정신이? 어? 반품을 하고 싶은 거야, 말고 싶은 거야?
반품?
어.
안 하고 싶지. <laughs>
<laughs> 아, 나의 매력에 완전 푹 빠져버렸네.
아무튼 그냥 그 추억의 장소, 나는 그냥 우리 추억 좀 이렇게 그러고 싶어서 왔거든.
어. 어. 어.
근데 오빠가 하나도 기억을 못 해가지고. 진짜 1도 기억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어떻게 기억해?
차이나타운 가도 기억이 안 날까?
모르겠어요. 차이나타운을 간 적이 있나, 내가? 예?
<laughs> 간 적이 있냐고요?
예, 있어요?
나 딴 남자랑 왔어, 여기? 저기 나 저 오빠랑 온 거 아닌가 봐.
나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이분 참 진짜.
어.
오빠, 기억 안 나?
응. 뭐 아는데요, 당신?
<laughs> 아니, 근데 좀 바뀌었다.
응. 뭐가 바뀌? 난 모르겠어, 아예 전혀.
진짜 바뀌었어. 옛날에는 굉장히 그 정신없는 야시장 느낌의 이런 스트리트 상가였거든요?
밤에 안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그때도 낮이었어.
그래?
진짜 기억 하나도 못하네.
진짜 모르겠는데? 떡볶이 먹고 싶은데?
차이나타운에 와서?
그거 어떻게 해?
<laughs> 여기 뭐 타이 레스토랑 있으니까 한국 레스토랑도 있지 않을까?
떡볶이 먹고 싶은데.
말씀 좀 하세요. 촬영하고 있는데 대답도 안 하고 덥다고 그렇게
더워. 엄청 더워.
원래 성격을 드러내시면 안 되죠.
뭐 원래 성격을 뭘 드러냈다고.
카메라 켜져 있는데. 카메라 켜져 있잖아요.
덥다고요.
화내신 거예요, 지금 나는.
더워.
<laughs> 엄청 덥네. 우리 오빠 뭐 먹여야 돼.
사람 많네.
이거 시원한 거 먹여야 되겠어.
사람 많아. 야, 이 상쾌한.
근데 이거 서서 먹어요? 아, 저쪽에 앉을 데 있나 보다.
아, 뒤쪽에 있어? 끝.
온순해져라, 온순해져라, 온순해져라.
끝, 끝, 끝.
오빠,
네.
시원하고 편한 데 가자, 그럼. 응?
어디로요?
어딜 가든 오빠 기억이 안 나니까 발 마사지나 받자.
네. 아, 발 마사지?
좋아?
좋지.
거기 시원할 거 아니야.
갑시다.
편하고. 아니, 지금 말고 먹고.
갑시다. 빨리 가요. 빨리 갑시다. 응?
나를 반품해줄래? 오빠 혼자 갈래, 집에? 어? 나 지금
진짜? 내가 바로 원하던 거였어. 안녕? 안녕?
이제 좀 마음의 안정이 찾아와?
뭐 받지도 않았어요, 지금.
아니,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냐고.
아유, 어두컴컴하니 좋네.
<laughs> 선글라스 벗어, 그럼.
네. 미인이세요. 어두워지니까.
아저씨가 나를 암살 시도했어.
네. 왜요?
<laughs> 아빠 죽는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이게 발 마사지는 조금 좀 꽉꽉 해야지.
아니야, 꽉꽉 정도가 아니고요.
여기가 아니에요.
어?
응.
나 진짜 발 마사지 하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한 거 처음이야.
진짜요? 이거 맞아요? 아니, 여기다 대라고.
우리 내 건 탭이 안 돼요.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탭이 안 되는 카드야.
비자, 너 비자 카드니?
어. 이거
밑으로 꽂는 데 없어? 여기 꽂는 데 있네, 이 바보야. 아유, 바보 진짜. 꽂는 데 있구만.
안 되는데요? English. 우리 못해?
I wanna go to Harbor Front.
Harbourfront.
But I can't use ticket machine.
This one cannot. Must have the contactless logo.
아,
If your bank card don't have the contactless logo, use the EZ-Link card or you use a tourist card.
yeah, no. 아, 이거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10,000원인데
응. 근데 우리가 딱 한 번 탈 건데.
하루 종일 이용할 수 있는 카드래.
근데 우리가 그렇게 막 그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인당 10,000원씩 내고서 너무 돈이 아까운데?
그래. 좀 그런데. 아니, 뭐, 어쩔 수 없이 싱가포르 저기 전철은 뭐 나중에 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타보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는 않는 것 같다?
배고파.
응? 밥 먹어야죠.
밥 먹자. 진짜 밥 먹고.
우리가 살려는 이유가 먹으려고 사는 건데, 밥은 무조건 먹어야지. 에이, 맛이 별로다.
저희 이제 마지막 날까지 아주 야무지게 놀고 룸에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내일 한국으로 돌아가고요.
가기 싫다.
한국에서 뵐까요? 아니면은 어디에서 뵐까요? 자, 여태까지 무슨 부부? 토토 부부였습니다.
또 딴 데 가는 거야, 우리? 또 딴 데 가는 거야? <laughs>